자, 문제 2번에 1번을 볼게요. 문제 2번에 1번 보면은 86페이지가 되겠죠? 86페이지 문제 2번에 1번. 국가명의 첫 문자를 대문자로 변환하고 팀명의 전체 문자를 대문자로 변환하여 국가명 팀명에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국가명이 스웨덴이고 팀명이 하셀버그다 그러면 스웨덴 해놓고 스웨덴은 앞에 한 글자만 대문자이고 남은 소문자죠. 거기 보면. 그리고 괄호 열고 팀명은 대문자로, 모두 대문자로 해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어진 함수 보니까 upper하고 proper 함수가 제시가 되어 있죠. 좀 upper는 뭐고 proper는 뭐냐. upper는 모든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꿔줘요. 전부 다. 전부 다 대문자로 바꿔주는 함수가 upper 함수이고, proper는 앞에 첫 글자만, 아까 앞에 첫 글자 영문자만 대문자로 바꿔주고 나머지는 소문자로 해주는 함수가 되겠죠. 또 일단은 국가명 여기다 이제 이거부터 생각해보죠. 2, 3 셀에다 는 찍어주고 그 다음에 proper 함수 먼저 생각해보죠. Proper. 자, proper 함수를 이렇게 열어서 마법사가 따로 이제 굳이 필요 없으시고, 예, 일단 스웨덴 국가명 요 C3셀을 참조해주면 되겠죠. C3셀을 참조해주고 괄호 닫고 엔터 쳐주면 이렇게 스웨덴 국가명이 앞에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뀌었죠. 나머지는 그대로 소문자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proper 함수의 오른쪽 옆에다가 and를 찍어주는 거죠. And는 이제 예, 데이터와 데이터를 연결해주는 역할이죠. 그래서 무엇을 연결시켜주는 거냐면 일단 1차로 괄호 열고 기호를 붙여주는 거죠. 스웨덴, 그러니까 proper 함수의 결과에다가 오른쪽 옆에다가 괄호 열고 기호를 붙여주는 거고요. 여기서 괄호 열고 기호는 큰 따옴표를 붙여주셔야 되는 거죠. 앞뒤로. 안 붙이면은, 붙이면 이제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죠. 스웨덴 옆에 괄호 열고 기호가 들어가는데요. 이거 안 붙였어, 이거를. 큰 따옴표를 생략해주면은 얘가 에러가 나요, 이렇게. 그래서 큰
여기도 띄고 해야 돼. and 그 연산자를
요건 띄어도 되고 안 띄어도 돼요.
안 돼도 돼요.
이게 붙여서 써주셔도 되고 좀 나중에 읽기 편하게 하려면은 띄워주셔도 상관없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괄호 열고 기호가 나왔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줘야 되죠? 괄호 열고 다음에 또 and. 팀명이 이제 대문자로 변환돼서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팀명을 갖다 또 붙여줘야 되니까 또 and가 또 나오죠. and가 또 나오고, 그 다음에 upper 함수, upper 함수를 이렇게 선언해주고요. upper 함수를 선언해주고, 그 다음에 D3 셀 참조해주고, 그죠? 만약 참조가 안 된다 그러면 D3라고 직접 쓰셔도 되고, 아니면 만약에 그 식이 여기 가려버려가지고 잘 안, 참조가 안 된다 그럴 때는 직접 쓰시거나 마법사를 열으시면 돼요. upper 함수 선언하고 마법사를 여실 수가 있죠. 마법사를 연 상태에선 여기 식이 여기 가려버려도 참조가 됩니다. 이렇게 D3 셀이 참조가 돼요. 식이 가려버린 셀이라 할지라도 참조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확인 눌러주면은 일단 들어갔죠. 이제 스웨덴 해놓고 괄호 열고가 들어갔고, 괄호 열고에 이어서 팀명이 대문자로 바뀌어서 들어갔죠. 마지막으로 뭘 해주셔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옆에 괄호 닫고를 또 붙여줘야죠. And 또 해주고 괄호 닫고 기호를 역시 마찬가지로 큰 따옴표로 묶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나왔죠.